유 안녕하세요, 앙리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또 이제 갈브레나 호들갑이 너무 심해요. <laughs> 갈브레나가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어? 갈브레나 뉴비가 절대 뽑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댓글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명조는 기본적으로 게임을 그렇게 안 만들어요. 명조는 항상 지금 뉴비들이 게임을 시작해서 갈브레나를 뽑는다면 메인 딜로 인지를 하고 뽑는 건데, 그 사람들이 앞으로 명조에 이, 삼 년 동안 붙어있게 어떻게 만들지? 라는 고려를 명조는 메인 딜을 만들 때마다 항상 해요. 제가 여태까지 명조 일 년 반 가까이 하면서 얘네가 캐릭터를 뽑는 스타일, 그리고 메인 딜러를 뽑는 스타일, 메인 딜러의 메커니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얘네들은 그런 생각이 그냥 박혀있는 애들이야. 뭐 아우구스타, 카르티시아, 카를로타, 젠니, 이 타이밍에 시작한 뉴비들이 단 한 번이라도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명조는 절대 그렇게 안 만들어요. 왜냐면 메인 딜러로 하여금 뉴비를 정착시켜야 되는 게 명조기 때문에 항상 명조는 뉴비를 고려해. 명조는 돈 벌 생각이 있으니까. 그리고 갈브레나가 지금 사실 문제가 좀 있는 게 파츠가 없어요. 카르티샤 샤콘 없고 젠니 페비 없고 딱 그런 수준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온 거 구원 출시 이전 최강의 명함 전무 갈브레나를 들고 왔습니다. 아마 구원 출시 이전에 제가 지금 현재 쓰는 갈브레나보다 강한 명함 전무 갈브레나는 없을 거예요. 자, 보여드리면 일단 갈브레나 스킬 이만 오천 원 들여가지고 다 찍었고요. 이만 오천 원 드리면은 요 재료를 살 수 있더라고요. 다 찍었고, 그리고 에코도 지금 보시면은 한 이백 점 정도 돼요. 대충 이백 점, 백구십오 점 정도 되는데 에코 정말 나쁘지 않게 챙겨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함 전무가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 갈브레나를 supporting하는 서포터들이죠. 무려 네, 삼돌이제 파수인. 삼돌이제 파수인은 공격력 사십 퍼센트, 크리티컬 십이 점 오 퍼센트, 크리티컬 피해 이십오 퍼센트, 거기다 지속시간 늘어나서 훨씬 더 여유롭게 딜할 수 있고, 무기는 무려 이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 갈브레나가 루파로 인해서 데미지 증가가 상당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이 루파 풀돌입니다. 풀돌 루파를 구름 백로까지 껴주고 갈브레나 서포터로 붙였어요. 십오 퍼센트의 용융 저항 무시에 뭐 엄청나게 많은 것들 달려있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명함 전무의 갈브레나, 가히 현존 최강 명함 전무 갈브레나다. 과연 이 갈브레나 얼마나 셀지 한번 볼게요. 궁! 가자!
장례를 시작한다.
빵!
에?
더러운 불꽃. 마음의 시작.
후!
입력.
와, 근데 루파 딜을 딜 세팅을 안 줬는데도 미친놈처럼 딜하네. 이십만씩 나온다고?
이 몸을 덮어라! 악마가 왔다. 복종해.
와, 지금 보세요. 이거 접대 없는 딜량이 이게 맞는지. 가자.
끝낼 때다.
빵! 궁! 와, 씨. 근데 이게 틱이 진짜 많이 터져서, 아니 지금 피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나갔어.
탄생하리.
그리고 우리가 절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갈브레나 퇴장 딜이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가. 와, 씨. 여기다가 접대에다가 구원까지 나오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 근데 코로사우루스가 십만씩 때리는 거야? 뭐야? 쟤는 뭐 고래야? 십만 더 때리네. 자, 이제 썼어요. 이 스킬 만 오천 빵 터지고 만 육천. 자, 궁 씁니다. 여기서 궁이 빵 하면서 삼만 오천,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이만 이천, 이만 이천. 야, 잠깐만, 이거 몇 개야? 잠깐만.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야, 이게 딜이 이게 궁딜만한 삼십만이 박히는 거야. 왜냐면 지금 육만 육천도 중간에 하나 떠 있잖아. 아니 무슨 영수증을 이렇게 발차기 딜 빵! 아, 발차기 십이만. 야, 이거 헥토파스칼 킥이야? <laughs> 그리고 빙그르르 돌아가서 올라가는 거 만 팔천 세 대 뜨고, 하늘에서 불 뿜는 게 십삼만이 떴고, 내려 찍는 거 만 사천, 만 사천, 만 사천, 날개로 치는 거 구만 구천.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뭔 줄 아세요? 지금 수압 때도 한 십이만 딜 들어가. 이게 사실 제가 얘를 보면서 제일 크게 찝었던 거, 얘는 정말 힐도 없고 버프도 없고 탱도 없고 쉴드도 없다. 아우구스타만 해도 버프가 있고 쉴드가 있어요. 얘는 진짜 딜에 올인한 친구다. 그런 친구가 지금 반주 스킬까지 딜을 봐야 돼요. 근데 방금 전에 봐요. 퇴장하면서 십이만 꽂아놓잖아. 명전인데. 지금 얘는 딜이 미쳐 날뛴다니까? 사기예요. 사기인데 사기인 거 감안하고 보세요. 그리고 고백할 게 하나 있습니다. 에코빌리티 발동 시 내 모든 캐릭터의 전체 속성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이십 초 지속이거든요. 구원을 위해서 갈브레나는 딱 사 돌까지만 할 예정이고요. 요 존나 센 갈브레나 오늘 돌파를 조금 해볼 거예요. 돌파를 조금씩 하면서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볼 건데, 사실 이게 일 돌이 진짜 구원 없으면 존나 애매한 돌파예요. 이게 남은 불꽃 사십 포인트를 다 먹어야 버프를 다 먹을 수가 있는데, 이게 구원이 없으면 남은 불꽃을 다 못 먹어요. 일 돌 바로 해볼게요. 따란.
네, 그래서 지금 일 돌 전무의 갈브레나가 육 레벨 홀로그램 원컷이 나죠? 삼십 초 컷. 일 돌 근데 구원 나오면 더 세질 거라는 거. 구원이 나와야 크리티컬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땡겨갈 수 있어요. 요것도 커요. 그래서 이게 계속 구원 구원하고 파츠 파츠 하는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 자, 이 돌 내부 연소가 제공하는 공격력 보너스가 삼백오십 퍼센트 제공된다. 내부 연소 같은 경우에는 뭐 변주 스킬 뭐 이런 거 발동했을 때 갈브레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되는 건데 이게 공격력이 구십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돌파 전에 공격력을 볼게요. 삼천칠백이십육이에요. 지금 현재 이 돌을 안 한 상태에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돌 바로 눌러줄게요. 바로 냠. 이 돌이 사실 갈브레나 돌파 중에 가장 세지는 돌파예요. 자, 지금 공격력 얼마나 올라가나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사천삼백. 와, 공격력 사천삼백에 크리티컬 칠십칠 퍼센트에 크리티컬 피해 지금 거의 뭐 삼백육십 퍼센트대. 거의 뭐 한 육백 올랐죠, 지금 공격력만. 그래서 지금 딜을 보시면은 끝났어요. 죽었어요. 뒤졌어요. 뒤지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공명 해방 피해 보러 갈게요. 궁딜 보세요. 틱당 사만, 사만, 삼만 육천 요 정도. 여기서 돌파를 딱 하고 눌러주면, 자, 궁!
지옥의 입구로!
첫타 십만에 팔 점 오요? 구십만. 풀 버프인 상태에서는 백십만? 삼돌이? 와, 궁딜 존나 많이 나오네. 갑자기 궁 한방딜 캐릭이 됐어. 자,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삼돌 갈브레나 얼마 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내가 봤을 땐 지금 전세계 삼돌 갈브레나 중에 내 갈브레나가 제일 세. 암튼 그럼 가자.
지옥의 입구로!
빠바바바바바바방. 그렇지.
악은 악으로!
와, 헥토파스칼 킬 십육만. 빵! 빠바바바바방. 나이스. 헥토파스칼 킥. 빵! 정갈킥. 야, 씨, 과부하 크라운리스도 이제는 냅다 원사이클에 갈려버리네. 씨. 와, 진짜 개세다.